이번엔 정읍시 영원면 풍월리에 위치한 버섯재배사 경매 물건인데요. 현재 사 차 경매까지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무려 이십사 퍼센트의 가격으로 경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읍시 영원면 버섯재배사 경매 물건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이천오백칠십 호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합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삼억 구백사십육만 원에서 시작하여 사 차례 유찰을 거쳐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이 감정가의 이십사 퍼센트인 칠천사백삼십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가격은 정말 파격적이죠. 현재 오 차 경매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토지가 이천백팔십삼 로 육백육십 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보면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건물은 버섯재배사와 관리사 및 창고가 삼백구십이 평이고 여기에 제시외 화장실이 이 평으로 총 삼백구십삼 평입니다. 이 물건은 정읍시 영원면 풍월리에 소재하며 연지마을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위 환경은 밭 등의 농경지가 주를 이루는 전형적인 농촌 지역입니다. 대상 토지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남서측으로 개설된 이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를 이용하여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정읍시청까지는 차량으로 약 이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로 아주 가깝다고는 할 수 없지만 농업용 시설임을 감안하면 전반적인 교통사정은 보통으로 평가됩니다. 필요한 자재 운반이나 생산물 출하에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토지 면적은 약 육백육십 점 삼이 평입니다. 지목은 공부상 답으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이 필요합니다. 이 물건은 총 열두 개 동의 버섯재배사와 관리사 및 한 개 동의 창고, 그리고 제시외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이천십오 년 이월 육일에 사용 승인된 비교적 오래되지 않은 건물들로 강파이프 구조 철판 지붕 단층 건물들입니다. 버섯재배사의 면적은 각 동마다 이십칠 평에서 삼십사 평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총 삼백구십일 평에 달합니다. 이렇게 잘 갖춰진 대규모 정읍시 영원면 버섯재배사는 즉시 버섯 재배업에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섯재배사가 경매에 간간이 나온다는 것은 버섯재배사 운영이 쉽지 않다는 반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도 투자 비용이 적게 들어간다면 남들보다 경쟁력을 갖는 것이어서 큰 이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경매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명도, 즉 낙찰받은 부동산을 인도받는 과정입니다. 현황조사서에 따르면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고 합니다. 이는 보통 소유주가 직접 점유하고 있거나 전입세대의 열람 내역에 나타나지 않는 가족 등이 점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소유주가 점유하고 있다면 명도 과정은 상대적으로 수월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대화와 협상을 통해 원만하게 해결되지만 만약 협의가 어렵다면 법적인 절차인 인도명령이나 명도 소송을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감정가 삼억 구백사십육만 원에서 사 회 유찰되어 구월 이십구일 최저가 칠천사백삼십만 원으로 오 차 경매를 진행합니다. 현재 최저가가 상당히 낮아졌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 낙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저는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 한 분 한 분의 상황에 맞춰 최적의 입찰가 전략을 수립해드립니다. 낙찰 이후에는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명도 절차가 남아있죠. 이 모든 과정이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라면 이 모든 과정을 빈틈없이 도와드릴 테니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또한 경락잔금 대출을 활용하면 적은 초기 자금으로도 충분히 투자가 가능합니다. 각 금융기관마다 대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조건의 대출 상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직접 상담하여 가장 좋은 조건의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끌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